저희 마늘이 지금 다 나오고 있어요. 얘는 왜 안, 얘는 살아있는데? 살아있는데 싹이 안 나오네. 이고 여기는 길을 잘 찾아와야지요. 지금 얘네들을 잘 밖으로 나오게끔 해줘야 돼요. 그렇지 않으면 막 비닐 속으로 들어가서 한없이 비닐 속 끝으로 들어가거든요. 여기는 홍산마늘이라 여기는 시월 이십육일 날 심은 홍산마늘인데 잘 나오고 있습니다. 안 나오는 것은 왜 안 나오는지 한번 봐야 돼요. 안 심었을 수도 있고 늦게 나올 수도 있고. 이렇게 해서 이렇게 다 이렇게 들어가 있죠. 구부러져서 이렇게 완기를 해줘가지고 풀이 조금 늦게 보일 수 있습니다. 근데 부직포 덮어주기 전에 잡초 난 것 같으면 얼른 뽑아줘야 돼요. 이렇게 이렇게 잡초가 부직포 덮어주고 그러면 이제 그 속에서 엄청 크거든요. 크면 뽑아주기도 힘들고 왜 안 나왔는지도 한번 보고, 다 나왔는데 안 심었을 수도 있어요. 여기다가 심었는데 있는데 여기는 왜 안 나오는 거지? 안 심었나? 어? 어, 있는데? 지금 해줘야 될 일입니다. 그리고 살균제를 한번 뿌려줘야 돼요. 잡초를 뽑아주고 살균제를 뽑아주고 살균제도 해주고 제대로 길 나오게 유인해주고 지금 해야 될 일입니다. 우와, 예쁘게 잘 나왔죠? 여기는 홍산마늘 주아 심은 데거든요. 이거 보세요. 너무 귀엽게 잘 나왔죠? 주아 심은 데, 아우, 벼이삭처럼 잘 나오고 있습니다. 파릇파릇하게.
보이시죠? 초록 들어가게. 여기는 십일월 이일날 심은데, 십일월 이일날 심었는데, 오, 예, 들고 일어났어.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보이시죠? 홍산마늘은 금방 이렇게 크니까 토종마늘보다 훨씬 커져요. 여기는 코끼리 마늘 심었거든요. 진짜 코끼리같이 크네. 어딨어? 안 보여. 여기다. 크죠? 나오고 있습니다. 코끼리 마늘. 여기도 코끼리 마늘 심었고, 여기 진짜 이거 보세요. 코끼리 마늘 엄청 크죠? 여기 이거 주신 분이 코끼리 마늘은 크다고 <laughs> 그러더니 정말 크네요. 이렇게 큽니다. 여기는 코끼리 마늘, 어, 이, 이쪽은 코끼리 마늘 주아 심었던 것 같고, 이거는 통마늘 심었던 것 같은데, 여기 주아, 통마늘. 밤중에 후레쉬 켜고 심었는데 잘 자랐네요. <laughs> 하나도 안 죽고 잘 자라고 있습니다. 귀여워.